아름다운 이야기 오늘도 들려줄게요. 먼 옛날부터 전해오는 이야기, 하늘의 선물입니다.
햇빛에 반짝이는 모습이 마치 하늘에 새긴 조각품을 하느님이 실수로 지구에 떨어뜨린 것처럼 아름다운 리오종 호숫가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그 호숫가에는 정령이 하나 살고 있었는데 그는 그 지방 사람들의 신망을 한 몸에 받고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그를 정령이라고 부르는 것이 합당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요정인가요? 아닙니다. 그는 은총도 권능도 부릴 줄 모르니까요. 그러면 악동입니까? 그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그는 천성이 착하니까요. 그는 악한 일을 하고자 마음먹는 법은 없고 다만 부득이 그런 일을 해야 할 때만 하는 정도입니다. 정말이지 그를 정확하게 뭐라고 불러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는 정령입니다. 그는 오두막집 헛간이나 오래된 집에서 삽니다. 사람들은 그에게 먹을 것과 잠자리를 내어주어야 했습니다. 그가 가장 좋아하는 건 아주 신선한 크림과 밀가루로 만든 과자, 그리고 과일 등입니다. 잠자리로는 곡간 구석이나 헛간 또는 외양간 모퉁이도 좋았습니다. 사람들이 먹을 것을 주고 또 보살펴 주는 만큼 정령도 열심히 쓸모있게 움직였습니다. 가축들 옆에서 밤을 새우기도 하고 벼랑에 서 있는 소를 돌려 세워 몰기도 하고 가축들이 길을 잃으면 주인을 찾아주기도 했습니다. 우유가 시어지지 않도록 지켜주고 게으른 하녀가 닦지 않은 구리주전자를 반짝반짝 윤이 나게 해놓기도 했습니다.
소나기가 쏟아질 때면 기와를 돌보아서 비가 새지 않게 해주었고 굴뚝도 지켜주었습니다. 그리고 변덕스러운 폭풍우에 모쪼록 손해를 입지 않도록 두루두루 살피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정령을 뉴샤텔의 산악지방에서는 플라톤, 베른의 쥐라 지방에서는 풀트라, 프랑스에서는 파르파데, 노르망디 지방에서는 고블랭, 그리고 보드의 한 마을인 이곳에서는 세르방, 즉 시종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마을 사람들로부터 리오종의 시종이라고 칭송받는 정령이 바로 이 이야기의 주인공입니다. 그는 피에르라는 착한 주인이 사는 한 오두막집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 정령에게도 다른 이름이 있었지만 그것이 무엇인지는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피에르는 부지런한 남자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오두막집을 지어 많은 가축을 먹이고 있었습니다. 그 집에서 나는 치즈는 맛이 좋아서 사람들은 그 치즈를 무척 좋아했습니다. 그리하여 그의 수입은 상당했습니다. 그는 행복에 겨웠고 그러면서도 자기 주변의 사람들도 모두 행복해지기를 바랐습니다. 그는 하인들에게 잘 대해주었고 더욱이 집을 지키는 시종은 결코 잊지 않고 챙겼습니다. 아침 저녁에 뜨는 맨 첫 번째 크림은 시종의 몫이었습니다. 크고 깨끗한 접시에다 크림을 담아서 오두막집 뒤편의 한 곳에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가져다 놓았습니다. 그렇게 정령의 하루치 식사는 잊지 않고 꼬박꼬박 가져다 놓는 것이었습니다. 그 대신에 정령은 자기를 먹여 살려주는 사람의 집안일을 잘 살폈습니다. 피에르의 가축들은 길을 잃는 법이 없었습니다. 어쩌다 소가 병이 들면 정령은 능숙하게 간호를 해서 당장에 낫게 해주었습니다. 집 부근에 뿔 달린 짐승에게 전염병이 모두 퍼져도 피에르의 짐승들만은 예외였습니다. 아무리 바람이 세게 불어도 피에르의 오두막집 기와는 끄떡없었습니다. 크림도 맛이 변하는 법이 없었고 치즈도 시어지지 않았습니다. 추운 겨울날 게으른 하녀들이 침대에 누워 늑장을 부리고 있으면 정령이 가서 다리를 붙잡고 이불을 젖혀버려서 일어나지 않을 수 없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마을 부근의 사람들은 피에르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피에르는 참 좋은 사람이지 시종도 잘 두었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목장의 주인 피에르는 읍내에 볼 일이 있어 나가야 했습니다. 한 이틀 묵어야 할 일이었습니다. 어떤 때 단 몇 시간을 집을 비워도 좋지 않은 일이 생긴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틀 동안이나 집을 비우게 되어서 걱정이 태산이었습니다. 나이 지긋한 소머리꾼이라도 있으면 주인 대신 처리를 해나갈 텐데 지금은 젊은 처녀 총각들만 남아있습니다. 누구나 알다시피 젊은이들이란 사리분별이 없고 지혜가 얕기 마련이었습니다. 다행히도 믿을 만한 것이 있다면 시종이 지켜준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집을 떠나기 전에 피에르는 목동인 다니엘에게 신신당부했습니다. 스무 살의 다니엘은 목장에서 줄곧 커왔는데 머리도 좋고 부지런했습니다. 피에르는 우유짝이나 가축 집 관리를 다니엘에게 부탁하고는 덧붙여 말했습니다. 무엇보다 아침 저녁으로 시종의 크림을 네가 갖다 놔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말거라. 주인은 드디어 집을 떠났습니다. 하인과 하녀들은 각자 맡은 일을 습관대로 열심히 해나갔습니다. 저녁 무렵이었습니다. 다니엘이 낄낄거리며 이 사람 저 사람에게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여 친구들, 만약 우리 주인이 없는 동안에 시종이 굶는다면 참 재미있는 일이 될 거야. 그러자 루이스도 한술 더 뜨면서 맞장구 쳤습니다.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건 그동안의 그의 행실에 대한 벌이 되기도 할 테니까 말이야. 그 못된 녀석이 우리가 조금만 게으름을 피워도 곧장 일러 바친다니까? 다른 하녀 하나도 거들었습니다. 아침에 침대에서 마구 끌어내질 않나. 꼭두 새벽부터 우리 발끝을 잡아당기질 않나. 우리 무슨 일이 생기나 한번 해보자고. 루이스가 말했습니다. 아무 일도 안 생길 거야. 다니엘이 단정적으로 말했습니다. 그리하여 그날 저녁 시종은 크림을 먹지 못했습니다. 그 다음 날 아침에도 크림은 놓여있지 않았습니다. 역시 그 다음 날 저녁 때에도 크림은 구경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다니엘의 예언이 맞았습니다. 그날까지 아무 일도 없이 조용히 지나갔습니다. 피에르가 집에 돌아왔을 땐 캄캄한 밤이었습니다. 그는 만족스럽게 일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마음 한편으로는 집에 무슨 일이 생기지는 않았을까 하는 걱정이 언제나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젊은 것들이 바보 같은 짓이나 하지 않았을까 하는 걱정이었습니다. 멀리 보이는 고지대 목장에서는 가축들이 평온히 잠든 것 같았습니다.
다 큰 가축들은 두세 마리씩 모여 있었고 송아지는 어미소의 품에 포근하게 안겨 있는 것 같았습니다. 오두막집에도 이상한 점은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굴뚝에서는 아직도 실오라기 같은 연기가 피어오르는 것이 주인의 저녁을 데우고 있다는 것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집안에 들어서자 모든 물건들이 제자리에 있는 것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다니엘이 그동안 있었던 일을 이야기해 주었는데 특별히 이상한 점은 없었습니다. 피에르는 먼 길을 왔기 때문에 지쳐버려서 수프 한 그릇만 마시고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그러나 잠은 얼른 오지 않았습니다. 무엇인가가 그를 불안하게 해서 잠은 점점 멀리 달아나 버렸습니다. 그는 밖에서 들려오는 소리에 잔뜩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러나 바람은 여전히 조용하게 불었고 때로는 저 높은 목장에서 소가 움직일 때 소 방울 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올 뿐이었습니다. 집은 깊은 정적 속에 잠겼습니다. 피에로는 마침내 깊은 잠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밤은 깊어 새벽이 가까워 올 무렵이었습니다. 이상하게 요란한 소리가 그를 깨웠습니다. 갑자기 천지가 진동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 소동에는 아무것도 남아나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무시무시한 소리를 내며 바람이 불어왔고 억수같이 쏟아지는 비는 집의 덧문을 떨어뜨릴 정도였습니다. 세상이 뒤집힐 것 같은 요란한 소리 중에서도 특히 지붕에서 나는 소리는 더욱 요란했습니다. 바람은 지붕의 기와를 뽑아내서 마당에다 내팽개쳤습니다. 시종에게 무슨 일이 있었나? 하는 생각이 언뜻 뇌리에 스쳤습니다. 바로 그때 뭔가 두들겨 부수는 소리가 나더니 지붕 위에 굴뚝 두 개가 땅바닥에 쿵 하고 떨어졌습니다. 피에르는 가축들 생각이 났습니다. 구슬프게 음메 음메 소리가 요란한 폭풍우에 뒤섞여 들려왔습니다. 주인은 벌떡 일어나 하인들과 목동들의 이름을 소리쳐 불렀습니다. 이런 때에는 가축들 옆에 지켜서서 놀라지 않게 해주고 도랑에 빠지지 않게 해줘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꿈인지 생시인지 모르게 벽난로 아궁이 쪽에서 바람이 휙 불더니 작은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 소리가 말했습니다. 피에르 주인님, 무너진 집안에 갇히기 싫거든 얼른 밖으로 나가셔요.
피에르는 그 소리에 무슨 영문이냐고 물어볼 경황도 없었습니다. 허겁지겁 달려나가면서 하인들 방 쪽으로 가는 계단에다 대고 소리쳤습니다. 다니엘, 루이스, 너희들 모두 빨리 나와! 곧 집이 무너진다! 순식간에 양치기와 소머리꾼들이 다 모여들었습니다. 조금 전부터 갑작스런 폭풍우에 놀라 자리에서 일어나 있었기 때문에 주인이 부르는 소리에 재빨리 뛰쳐나올 수 있었습니다. 밖에서 서 있기조차 힘들 정도로 비바람이 세차게 몰아치고 있었습니다. 집안 마당에는 널빤지 조각들이 어지러이 흩어져 있었습니다. 양과 돼지우리들이 호된 비바람을 견디지 못하고 엉망으로 부셔졌습니다. 어린 새끼 양들이 매 울어댔고 새끼 돼지들은 겁을 먹은 나머지 제대로 울음소리도 못 낸 채 벽에다 코를 박고 있었습니다. 한편 주인과 하인들은 산등성이로 내달렸습니다. 멀리 수평선 부근이 희뿌옇게 밝아오고 있었습니다. 태풍은 이제 잦아들었습니다. 비도 그쳤습니다. 바로 어젯밤까지만 해도 가축들이 모여있던 곳에는 가축들의 그림자조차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아침 햇살이 밝게 비치자 겁먹은 가축들이 이리저리 뛴 흔적이 풀밭 위에 선명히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가축들이 어디로 갔는지는 그 흔적을 따라가 보면 쉽게 알 일이었습니다. 소머리꾼은 항상 지니고 다니는 피리로 소를 불렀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목청을 높여 소들을 불렀습니다. 그러나 희미하게나마 음모하는 소리조차 들리지 않고 소 방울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가축의 발자국이 난 대로 쫓아가 보았습니다. 발자국은 산 꼭대기로 나 있었습니다. 가축들은 떼지어서 이리저리 몰려다닌 것이 분명했습니다. 좀 더 깊이 찍힌 자국은 소들의 것이고 살짝 스친 듯 약하게 찍힌 자국은 송아지와 새끼양들의 것이었습니다. 제 갈 길을 찾지 못한 가축대는 곧장 올라가기만 했습니다. 그리하여 마침내는 목초지를 벗어나고야 말았습니다. 돌투성이 벌판에도 가축들은 없었습니다. 오, 하나님 맙소사, 절벽이로구나. 피에르가 신음을 토했습니다. 그들의 눈앞에는 물이 흐르는 골짜기가 시커먼 입을 벌리고 마주 서 있었습니다. 정신 나간 짐승들이 무턱대고 간 곳은 높은 절벽 끝이었습니다. 오, 하나님, 하나님! 다니엘이 흐느꼈습니다. 일행은 모두 절벽 끝에 이르렀습니다. 까마득한 절벽 아래를 내려다보았습니다.
해는 중천에 떠서 그 밑에까지 훤히 들여다볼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보기에도 끔찍한 광경이었습니다. 가축들은 절벽 아래로 떨어져 쌓여 있었습니다. 가엾게도 시체들은 뒤죽박죽 아무렇게나 눈 위에 누워 있었고 흘러내린 피로 얼룩진 시체들은 차마 눈뜨고 보기 어려울 지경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재앙인가? 시종의 저주를 받은 게 분명해! 루이스는 울먹거리며 중얼거렸습니다. 맞아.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잘못 때문이야. 다니엘이 자기 손을 비틀어 짜면서 말했습니다. 피에르는 너무도 엄청난 불행에 넋을 잃은 듯 바위에 걸터 앉아 그들의 이야기를 듣지 못했습니다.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재산이며 자신이 애써 이뤄놓은 목장이며 가축이 하루아침에 물거품처럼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 후로 리오종의 시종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이야기하는 일이 없게 돼 버렸던 것입니다.
재미있는 이야기 다음에 또 들려줄게요.